달의 궁전 두 번째 파트입니다. 다행히도 보스턴의 버스 회사에서는 관대한 보상을 해주었다. 빅터 삼촌의 계산으로는 내가 대학에 다니는 사 년 동안 등록금을 치르고 검소하게 살아갈 만한 생활비 외에도 나를 이른바 진정한 삶으로 이끌어줄 얼마간의 가외돈이 있다는 것이었다. 처음 몇 년 동안 외삼촌은 그 돈에 절대로 손을 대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호주머니 돈으로 나를 먹여 살렸고 그렇게 책임을 지는 데서 자부심을 느꼈다. 보상금이나 또는 그 수익의 일부에라도 손을 대는 조짐은 전혀 보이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 도라가 등장하자 외삼촌은 애초의 계획을 바꾸어 원금에 붙은 이자를 인출하고 가외돈을 일부 빼내어 나를 뉴햄프셔에 있는 사립기숙학교에 등록시켰다. 그런 식으로 자기가 계산을 잘못했던 데서 생겨난 결과를 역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이다. 도라가 외삼촌이 내게 얻어주려던 어머니감이 되지 못했다면 그로서는 또 다른 해결책을 찾지 않을 이유가 없었다. 가외돈을 빼낸 것은 물론 참으로 유감스러운 일이었지만 그 당시로서는 어쩔 수가 없었다. 현재와 미래 사이의 선택에 직면하면 빅터 삼촌은 항상 현재를 택했는데 그의 모든 삶이 충동의 논리와 밀접한 관계가 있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그가 이번에도 현재를 택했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다. 나는 남학생들만 다니는 앤슬름즈 아카데미에서 삼 년을 보냈다. 내가 이 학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빅터 삼촌과 도라는 이미 갈라서려는 중이었지만 전학을 한다는 것은 아무리 보아도 의미가 없는 일이어서 나는 여름방학이 끝나자 다시 뉴햄프셔로 돌아갔다. 두 사람이 왜 이혼을 했는가에 대한 외삼촌의 설명은 꽤나 혼란스러워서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었는지는 전혀 알 수가 없었다. 없어진 예금 통장과 깨진 접시들 얘기가 좀 나오기는 했지만 다음에는 조지라는 남자 얘기가 나왔고 그래서 나는 이혼에 그 남자도 관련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을 다 고려해 본다면 빅터 삼촌은 다시 혼자가 된 것에 고통스러워하기보다는 안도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서 나는 자세한 설명을 해달라고 조르지는 않았다. 그는 결혼이라는 전쟁에서 살아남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상처를 입지 않았다는 얘기는 아니었다. 그의 모습은 불안스러우리만큼 흐트러져 있었고 심지어는 그의 농담도 뭔가 아쉬워하는 듯하고 신랄하기까지 한 어조를 띠기 시작했다. 그런 조짐들만으로도 나쁘기 그지없었지만 그보다도 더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은 신체적 기능의 저하였다.
그는 걷다가 비틀거리고 집안에 있는 물건들에 부딪히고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를 잊은 것처럼 보일 때가 종종 있었다. 외삼촌이 도라와의 삶에서 대가를 치렀다는 것은 알 수 있었지만 그 이상의 어떤 일이 있었던 게 틀림없었다. 나는 불안감을 키우고 싶지 않아서 그의 괴로움은 육체보다 정신 상태와 관련이 있을 거라고 나 자신을 설득했다. 어쩌면 내 생각이 옳았을지도 모르지만 지금 그 일을 돌이켜보면 나로서는 그해 여름 내가 처음 보았던 징후들이 삼 년 뒤 그를 사망케 한 심장마비와 관련이 없었다고는 생각하기가 어렵다. 외삼촌 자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몸이 내게 암호로 말을 하고 있었고 내게는 그 암호를 풀 수단이나 분별력이 없었다. 내가 크리스마스 휴가 동안 시카고로 돌아왔을 때 그 위기는 지나간 것처럼 보였다. 빅터 삼촌은 활기를 많이 되찾았고 갑자기 대단한 일이 일어나려는 참이었다. 구월에 그와 하위 던은 문라이트 무즈를 해체하고 드럼, 피아노, 그리고 색소폰을 연주하는 세 명의 젊은 음악인을 가담시켜 문맨이라는 다른 그룹을 결성했다. 그들의 노래는 대부분 직접 작사, 작곡한 것들로 외삼촌은 가사를 썼고 하위는 작곡을 했고 다섯 명의 그룹 멤버들 모두가 유행에 맞는 노래를 불렀다. 이제는 옛날 곡들이 아니다. 내가 집으로 돌아오자 외삼촌이 선언했다. 또 춘곡들도 아니고 술 취한 결혼식에도 더는 가지 않아. 우리는 하루에 두 번만 공연하면 수지가 맞는 일을 하려고 떠돌아다니면서 하는 연주는 그만뒀다. 그들이 뭔가 독창적인 프로그램을 마련한 것은 틀림없었다. 나는 다음 날 밤 그들의 공연을 보러 갔다가 그 노래들이 계시, 정치에서부터 사랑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조롱하는 유머와 활기로 채워진 떠들썩한 대혼란 같다는 느낌을 받았다. 빅터 삼촌이 쓴 가사는 그 곡들의 쾌활하고 단시 같은 기미를 주었지만 그 저변에 깔린 어조는 효과면에서 거의 풍자적이었다. 만일 그런 일이 가능하다면 스파이크 존스가 쇼펜하우어를 만나는 격이었다. 문맨은 하위가 수완을 발휘해서 시카고 중심가의 어느 클럽에 출연하도록 손을 써놓은 덕으로 추수감사절에서 발렌타인데이까지 주말마다 그곳에서 연주를 하게 되어 있었다. 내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시카고로 돌아왔을 무렵 그들은 이미 공연 여행을 계획 중이었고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어느 레코드 회사에서 음반을 내는 얘기까지도 좀 있었다. 내가 외삼촌의 책들을 물려받게 된 것은 그렇게 해서였다. 그는 구월 중순경에 여행을 떠날 예정이었지만 언제쯤 돌아오게 될지는 알지 못했다. 내가 뉴욕으로 떠나게 될 날까지 채 일주일도 남지 않은 어느 낮은 밤, 빅터 삼촌은 창 옆에 의자에 앉아 룰리 담배를 피우며 음, 죄송합니다. 롤리 담배를 피우며 싸구려 잡화점에서 사온 큰 잔으로 네덜란드 진을 마시고 있었다. 나는 소파에 큰 대자로 누워 술 냄새와 담배 연기가 어우러진 나른한 무감각 속에 행복하게 떠 있었고, 우리는 서너 시간쯤 특별한 무슨 얘기를 할 것도 없이 이런저런 얘기를 주고받았지만 대화가 잠시 끊긴 동안 제각기 자기만의 생각이라는 침묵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외삼촌은 담배를 마지막으로 한 모금 빨아들이고 뺨 옆으로 말려 올라가는 연기를 곁눈질로 흘끗 쳐다본 다음 그가 좋아하는 재떨이 천구백삼십구 년 세계 박람회에서 사온 기념품에 꽁초를 눌러 껐다. 그리고는 알 듯 모를 듯 애정이 담긴 눈으로 나를 천천히 바라보면서 술을 한 모금 더 마시고 입맛을 다시더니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자, 이제 어려운 부분으로 접어들었구나. 그가 말했다. 마지막 작별, 저, 저 유명한 마지막 말. 서부에서는 이걸 두고 말뚝을 뽑는다고들 하지, 아마. 내 소식을 자주 듣지는 못하더라도 말이다, 필리어스. 내 마음속에는 항상 네가 있다는 걸 기억해둬라. 내가 어디로 가 있을지 안다고 얘기할 수 있었으면 싶다만 갑자기 새로운 세계가 우리 둘 모두에게 손짓을 하고 그래서 내 생각엔 편지를 쓸 기회가 별로 많을 것 같지는 않구나. 빅터 삼촌이 담배를 하나 더 붙여 물려고 말을 멈췄다. 나는 성냥을 집어드는 그의 손이 떨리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이 일이 얼마나 지속될지는 아무도 몰라. 그가 말을 이었다. 하지만 하위는 아주 낙관적이야. 지금까지 여러 곳에서 출연 계약을 맺었고 틀림없이 다른 계약들도 뒤따르게 될 테니까. 콜로라도, 애리조나, 네바다, 캘리포니아. 우리는 서쪽으로 길을 떠나 황야로 들어서게 될 거다. 내 생각엔 결과가 어떻게 되건 재미있을 것 같아. 카우보이와 인디언들의 땅에 가 있는 한 무리의 매끈한 도시 사람들. 하지만 나는 그 탁 트인 공간, 사막의 하늘 아래서 내 음악을 연주한다는 생각이 마음에 들어. 혹시 거기에서 내게 어떤 새로운 진실이 드러날지 누가 알겠니? 빅터 삼촌이 마치 심각한 생각을 떨쳐내려는 듯 껄껄 웃었다. 그가 이야기를 다시 시작했다. 문제는 돌아다녀야 할 길이 아주 멀어서 가벼운 차림으로 여행을 해야 된다는 거다. 이런저런 물건들이 버려지고 다른 사람에게로 넘어가고 먼지 속으로 던져지겠지. 그 물건들이 영원히 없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니 마음이 아파서 나는 그것들을 너한테 넘겨주기로 했다. 결국 너 말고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니? 너 말고 전통을 이어갈 사람이 누가 있지? 먼저 책부터 시작하자. 그래, 그래. 이 책들 모두 나한테는 게재가 지금보다 더 좋을 수는 없을 거다. 오늘 오후에 책들을 세어봤더니 천사백구십이 권이더구나.
내 생각으론 그게 행운의 숫자 같다. 그 숫자는 콜럼버스가 미 대륙을 발견한 기억을 떠올려 주는데 네가 그러는 대학이 콜럼버스의 이름을 땄으니 말이다. 어떤 책들은 크고 어떤 책들은 작고 또 어떤 책들은 두껍고 어떤 책들은 얇지만 그 책들 모두 글자들을 담고 있다. 네가 그 글자들을 읽는다면 아마 공부에도 도움이 되겠지. 아니 아니 뭐라고 할 생각은 말아라. 안 된다는 말은 한마디도 듣지 않을 거니까. 네가 일단 뉴욕에 자리를 잡고 나면 내 그것들을 너한테 붙여주마. 여분으로 한 권이 더 있는 단테의 책은 내가 가져가겠지만 그 나머지는 모두 네가 갖도록 해라. 또 그 밖에 나무로 된 체스 세트도 하나 있다. 자석으로 된 건 내가 간수할 거지만 나무로 된 건 너한테로 가야 해. 그 다음에는 야구 선수들의 서명을 모아둔 담배 상자가 있는데 이 상자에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시카고 컵스에서 활약했던 거의 모든 선수들의 사인이 들어있다. 몇몇 스타들, 리그 주변을 맴돌던 무수한 이름 없는 선수들, 매트 베츠, 메모루나, 립 루펄스키, 버스티 카발레로, 딕 드로트, 그런 이름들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것만으로도 그 선수들의 사인은 영원 불멸한 것이 되어야 해. 그리고 다음에는 여러 가지 자질구레한 장신구들, 하찮은 장식품들, 잡동사니들이 있다. 뉴욕과 알라모에서 산 기념품과 재떨이들, 내가 클리블랜드 오케스트라에 있을 때 낸 하이든과 모차르트의 음반, 가족사진 앨범, 내가 어렸을 적에 주 음악 경연대회에서 일 등을 하고 받은 기념패. 잘 믿어지지 않겠지만 그건 천구백이십사 년의 일이었어. 정말로 오래전 일이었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몇 년 전 겨울 루프에서 산 트위드 양복이 있는데 그것도 네가 가졌으면 한다. 내가 가려는 곳들에서는 그 양복이 필요하지 않을 테니까. 더군다나 그건 올이 아주 고운 스코틀랜드산 모직으로 되어 있어. 나는 그 양복을 꼭 두 번밖에 안 입었는데 만일 그걸 구세군에게 넘긴다면 결국엔 빈민가 출신의 어떤 술주정뱅이 등짝에서 끝장이 날 것, 될 거다. 그보다는 네가 갖는 편이 훨씬 더 나아. 그걸 입으면 썩 괜찮아 보일 거다. 멋져 보인다고 해서 나쁠 건 없지 않겠니? 내일 아침에 맨 먼저 양복점을 찾아가 그걸 네 몸에 맞게 고쳐달라고 해야겠다. 그 정도면 다 된 것 같구나. 책, 체스 세트, 사인, 잡동사니들, 양복. 이제 나는 내 왕국을 처분했고 만족스럽다. 나를 그런 눈으로 볼 필요는 없다. 나는 지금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고 그렇게 한 것이 기쁘니까.
너는 좋은 녀석이다, 필리어스. 그리고 내가 어디에 있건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을 거야. 당분간 우리는 정반대되는 방향으로 떠나겠지. 하지만 조만간 우리 다시 만나게 될 거다. 난 그러리라고 믿는다. 너도 알 테지만 결국에는 모든 일이 다 잘 풀리고 모든 일이 다 연결될 거야. 아홉 행성의 궤도, 아홉 행성들, 아홉 번의 이닝, 아홉 번의 삶. 그걸 생각만 해봐라. 조화는 끝이 없다. 하지만 이 실없는 소리는 하룻밤으로 충분해. 이제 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잠이 우리 모두를 부르고 있다. 자, 손을 내밀어 봐라. 그래, 바로 그거다. 아주 단단히 쥐고 그렇게 자, 이제 흔들자. 그래, 됐다. 작별의 악수, 우리를 끝까지 지탱해줄 악수. 일주일이나 이주일에 한 번씩 빅터 삼촌은 내게 엽서를 보내곤 했다. 대부분이 화려한 총천연색 그림 엽서들이었다. 로키 산맥의 일몰 장면, 길가 모텔들의 선전사진, 선인장들과 로데오, 휴가 이용객을 대상으로 하는 관광 목장, 황폐해진 유령도시들, 사막의 전경, 어떤 때는 전할말이 인쇄된 올가미 안쪽에 들어있었고 한 번은 노새의 머리 위에 그려진 풍선 그림에 들어있기도 했다. 실버 걸치에서 안부 전한다. 엽서 뒷장에 적힌 메시지들은 짤막하게 잘 알아볼 수 없이 휘갈겨 쓴 글씨였지만 나는 외삼촌에게서 이따금씩 전해지는 삶의 징표 외에는 다른 소식을 갈망하지 않았다. 진정한 즐거움은 엽서를 받는 것 그 자체에 있었고 엽서에 적힌 내용이 공허하고 조야할수록 나는 더 즐거웠다. 나는 내 우편함에서 엽서를 발견할 때마다 우리가 어떤 비밀스러운 농담을 주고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그중 가장 나은 몇 가지, 르노의 텅 빈 식당 그림, 아메리카 인디언들의 거주지인 샤이엔에서 말을 타고 있는 어떤 뚱뚱한 여자는 침대 위 쪽에 벽에 붙여두기까지 했다. 내 룸메이트는 텅 빈 식당은 이해했지만 말을 타고 있는 여자는 이해하지 못했다. 나는 그 여자가 내 외삼촌의 전처인 도라와 이상하게도 닮았다고 설명한 다음 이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을 감안한다면 그 여자가 바로 도라 자신일 수도 있다고 덧붙였다. 빅터 삼촌은 어디에서건 오래 머물러 있지를 않아서 그에게 답장을 보내기는 쉽지 않았다. 시월 말경에 나는 뉴욕시 전체가 정전이 되었던 일에 대해서 아홉 장이나 되는 긴 편지를 썼지만 다음 해 일월, 그러니까 문매니 타워에서 삼 주일 동안의 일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그 편지를 부치지 못했다.
그러나 비록 편지를 자주 쓰지는 못했더라도 나는 외삼촌이 물려진 양복을 입음으로써 그와 정신적인 접촉을 계속할 수 있었다. 그 당시 학부생들은 여관에서 양복을 입지 않았지만 나는 그 옷이 편안하게 느껴졌고 또 달리 입을 만한 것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한 해가 시작될 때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그 입을 입고 다녔다. 마음이 무겁고 불행한 순간들에는 외삼촌이 입었던 옷이 온기에 감싸였다는 기분을 느끼는 것이 내게는 특별한 위안이 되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옷이 사실상 나를 온전하게 결합시키고 있다는, 만일 내가 그 옷을 입지 않는다면 내 몸이 산지사방으로 흩어질 거라는 상상이 들 때도 있었다. 말하자면 그 옷은 일종의 보호막, 나를 삶의 충격으로부터 막아주는 제이의 피부 노릇을 한 셈이었다. 지금 그때를 돌이켜보면 나는 내가 얼마나 이상하게 생겨먹었던가를 알 수 있다. 말라빠진 몸짓에 헝클어진 머리칼을 하고 분명히 세상에서 비켜선 과격한 젊은이. 그러나 사실 나는 세상에 적응하고 싶은 생각이 추호도 없었다. 내 동료 학생들이 나를 괴짜로 여기더라도 그것은 내 문제가 아니었다. 나는 보기 드물게 지성적이고 다투기 좋아하고 자기 주장이 센 미래의 천재, 무리에서 떨어져 나와 살금살금 돌아다니는 악의 화신이었다. 그 당시에 내가 취했던 우스꽝스런 태도를 떠올리면 지금까지도 얼굴이 화끈 달아오른다. 그때 나는 소심함과 자만심이 기괴하게 뒤섞인 상태에서 길고 어색한 침묵과 격렬하고 제멋대로인 발작 사이를 오락가락하고 있었다. 그래서 기분이 내킬 때면 밤새도록 술집을 돌아다니며 담배를 피우고 죽기로 작심한 사람처럼 술을 마시고 십육 세기 무명 시인들의 시를 인용하고 중세 철학자들에 대해 라틴어로 뜻모를 말을 하고 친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다 하려고 들었다. 열여덟은 끔찍한 나이여서 나는 내가 다른 그부들보다 어쨌든 더 어른이 되었다는 확신을 가지고 돌아다녔지만 실제로는 단지 더 어려지는 다른 방법을 찾았을 뿐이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양복은 내 주체성의 상징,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보아주기를 바라는 표상이었다. 객관적으로 따진다면 그 양복에 잘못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 옷은 작은 체크 무늬가 든 진초록색 트위드 천으로 된 옷깃이 좁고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옷이었다. 그러나 서너 달 동안을 계속 입고 나자 쭈글쭈글 주름이 잡히고 축 늘어져 내 앙상한 체격에 후줄근하게 걸린 채 함부로 다룬 티를 보이기 시작했다. 내 친구들이 알지 못했던 것은 물론 내가 그 옷을 정서적인 이유로 입고 다니는 것이, 입고 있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나는 현실에 순응하지 않는 태도를 보이면서 외삼촌을 가까이 두려는 욕망도 만족시키고 있었으므로 옷의 모양새가 어떻건 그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았다. 만일 외삼촌이 내게 야한 자주색 양복을 주었더라도 나는 트위드 양복을 입었던 것과 똑같은 느낌으로 그 옷을 입었을 것이다. 봄에 한 학기가 끝나자 룸메이트가 다음 학기에 아파트를 같이 얻자고 제안했지만 나는 거절했다. 짐머는 내가 썩 좋아하는 친구이기는 했지만 사 년 동안 그와 같은 방을 쓴 뒤라서 혼자 살고 싶은 유혹을 떨칠 수 없었다. 나는 웨스트 백십이 번가에 있는 아파트를 구했고 유월 오일에는 내 가방들을 챙겨들고 그곳으로 옮겨왔다. 두 건장한 사내들이 지난 아홉 달 동안 창고에 보관되어 있던 일흔여섯 상자나 되는 빅터 삼촌의 책을 배달하기 직전이었다. 그곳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커다란 빌딩의 사 층에 있는 원룸 아파트로 동남쪽 구석에 간이 부엌과 벽장, 욕실이 딸려 있고 골목길에 내려다 보이는 창문이 두 개 있는 중간 크기의 방이었다. 창턱에서는 비둘기들이 날개를 퍼덕이며 구구소리를 냈고 그 아래쪽 땅에는 여섯 개의 찌그러진 쓰레기통들이 늘어서 있었다. 방 안은 어두컴컴한 데다 온통 회색빛이어서 아주 화창한 날에도 햇볕이 잘 들지 않을 것처럼 보였다. 나는 처음엔 얼마쯤 상심을 하고 혼자 살아야 한다는 두려움에 가슴이 좀 철렁했지만 며칠 지낸 후 그 방이 마음에 들게 되는 계기를 한 가지 찾아내고 그대로 눌러앉았다. 내가 거기에서 이틀인가 사흘을 보낸 밤이었다. 나는 어쩌다 두 창문 사이에, 그러니까 왼쪽에, 왼쪽으로 나 있는 창문과 비스듬한 각을 이룬 곳에 서 있다가 그 창문으로 눈길을 돌렸고 바로 그 순간 앞쪽의 두 건물 사이로 난 틈새를 볼 수 있었다. 내가 있는 데서 내려다 보이는 것은 브로드웨이의 아주 작은 일부였는데 놀라운 일은 그 부분 전체가 달의 궁전이라는 글자가 적힌 분홍색과 파란색의 선명한 네온사인 불빛으로 채워져 있다는 것이었다. 다음 순간 나는 그것이 아래쪽 길에 있는 중국 음식점의 네온사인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내게 느닷없이 달려든 그 글자들이 현실적인 판단과 생각을 모두 앗아가 버렸다. 그것은 마법의 글자들이었다. 그 글자들이 하늘에서 바로 내려온 메시지인 것처럼 어둠 속에 걸려 있었다. 달의 궁전. 나는 당장 빅, 빅터 삼촌과 문맨 악당을 떠올렸고 그 얼토당토하는 순간에 나를 붙잡고 있던 두려움은 가뭇없이 사라져버렸다. 나는 그때까지 어느 것도 그처럼 갑작스럽고 철저하게 경험해 본 적이 없었다. 텅 비고 누추한 방이 별안간의 내면적인 장소, 이상한 징조와 신비롭고 종잡을 수 없는 사건들의 교차점으로 바뀌었다. 나는 계속 그 달의 궁전이라는 네온 사인을 지켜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가 제대로 된 곳을 왔음을, 이 조그만 아파트가 정말로 내 살 곳임을 알아차렸다.
여름방학 동안 나는 서점에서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고 영화를 보러 가고 신시아라는 여학생, 그녀의 얼굴은 이미 오래전에 내 기억에서 사라졌다. 신시아라는 여학생을 쫓아다니다 말다 하면서 시간을 보냈다. 새로 들어간 아파트에서는 점점 더 편안한 기분을 느낄 수 있었다. 가을 학기가 다시 시작되자 나는 짐머와 다른 친구들과 함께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거나 호색적인 사랑을 추구하기도 하고 때로는 한동안 아주 조용하게 독서와 공부에 빠져들기도 했다. 훨씬 더 뒤에 오랜 세월이라는 거리를 두고 그런 일들을 되돌아보았을 때 나는 그 시기가 내게 얼마나 풍요로웠는지를 알게 되었다. 다음에 나는 스무 살이 되었고 그로부터 몇 주일 지나지 않아 빅터 삼촌에게서 거의 알아볼 수 없는 장문의 편지를 받았다. 험볼트 백과사전의 노란색 주문용지 뒷면에다 연필로 휘감겨 쓴 편지였다. 내가 알아볼 수 있었던 내용은 문맨에게 어려운 시기가 닥쳤고 불행이 장기간 계속된 후에 마침내는 그룹이 해체되고 말았다는 것 정도였다. 십일월부터 빅터 삼촌은 아이다호의 보이저에 거처를 정하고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고 돌아다니며 백과사전을 파는 외판원으로 임시 일자리를 구했다. 하지만 그 일도 여의치 않아서 내가 외삼촌을 알고 지냈던 그 여러 해 동안 처음으로 나는 그에게서 좌절한 기미를 보았다. 내 클라리넷은 저당 잡혀있다. 편지에는 그렇게 적혀 있었다. 내 통장에는 잔액이 한 푼도 남아있지 않고 보이즈 사람들은 백과사전에 조금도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 나는 외삼촌에게 돈을 붙여준 다음 뉴욕으로 돌아오라고 재촉하는 전보를 쳤다. 빅터 삼촌은 며칠 뒤 고맙다는 말과 함께 주말쯤 하던 일을 마저 끝내고 나서 바로 버스를 잡아타겠다는 답장을 보내왔다. 나는 그가 화요일이나 늦어도 수요일에는 도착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수요일이 지나고 나서도 그는 나타나지 않았다. 그리고 또다시 전보를 쳐보았지만 아무 소식이 없었다. 아무래도 무슨 사고가 난 게 틀림없는 것 같았다. 나는 보이즈와 뉴욕 사이에 일어날 수 있는 갖가지 일들을 상상했다. 그러자 갑자기 미 대륙이 거대한 위험지대, 악몽처럼 위험천만한 덫과 미로들로 바뀌었다. 나는 외삼촌이 묵고 있는 하숙집 주인의 전화번호를 알아내려고 했지만 그 일도 여의치 않았다. 그러자 마지막으로 보이즈 경찰과 전화를 걸었다. 전화를 받은 사람은 닐 암스트롱이라는 경사였다. 나는 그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를 조심스럽게 설명했다. 다음 날 암스트롱 경사가 내게 전화를 걸어 흉보를 전했다.
빅터 삼촌이 북부 십이 번가에 있는 새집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었다는 것이었다. 그는 오버코트를 입고 오른손에는 반쯤 조립된 클라리넷을 꽉 움켜쥔 채 의자에 무너지듯 앉은 자세였고 방문 옆에는 짐이 꾸려진 슈트케이스 두 개가 놓여 있었다고 했다. 경찰은 그 방을 수색했지만 범죄의 흔적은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했다. 예비보고서를 작성한 검시관의 말로는 심장마비가 사망의 원인인 것 같다고 했다. 정말 안 됐네, 젊은이. 그러고 나서 경사가 한마디 덧붙였다. 진심으로 유감일세. 다음날 아침 나는 이를 수습하기 위해 서부로 날아가 시체 안치소에서 외삼촌의 시신을 확인하고 채무를 청산하고 이런저런 서류들에 서명을 하고 시신을 시카고에 있는 집으로 운구할 준비를 했다. 보이즈의 장의사는 시체의 상태를 보고 몹시 난감해했다. 빈 방에서 근 일주일이나 부패된 뒤라서 어떻게 손을 쓸 도리가 없다는 것이었다. 그가 말했다. 만일 내가 자네라면 난 어떤 기적도 기대하지 않을 걸세. 나는 전화로 장례 치를 준비를 하고 빅터 삼촌의 몇몇 친구들에게 연락을 하고 별로 마음이 내키지는 않았지만 도라에게도 알리려고 수산을, 수소문을 해본 다음 관을 시카고로 운구해왔다. 외삼촌은 어머니 곁에 묻혔다. 우리가 그의 시신이 땅속으로 사라지는 것을 지켜볼 동안 하늘에서 빗줄기가 세차게 쏟아져 내렸다. 장례식이 끝나자 우리는 시카고 북부에 있는 하위 던의 집으로 차를 몰아갔다. 그곳에서는 던 부인이 냉육과 뜨거운 수프로 간소한 음식을 마련해 놓고 있었다. 장례식이 끝날 때까지 네 시간 동안 내내 눈물을 흘리고 있었던 나는 그 집에서 내 몫의 음식과 함께 다섯 잔인가 여섯 잔의 버번을 급히 털어넣었다. 그리고 술을 마신 덕분에 우울한 기분이 가시자 한 시간쯤 뒤에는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하위 던이 피아노로 내 노래에 반주를 해주면서 다른 사람들까지 합세하는 바람에 한동안은 꽤나 시끄러워졌지만 얼마 안 가서 나는 마룻바닥에 먹은 것을 토해냈고 주술은 깨어졌다. 오후 여섯 시에 나는 작별 인사를 하고 비틀비틀 빗속으로 걸어 나왔다. 그리고는 두세 시간 동안 정처 없이 돌아다니면서 어느 집 문 앞에서 다시 토했고 다음에는 빼빼 마른 몸짓에 회색 눈을 한 창녀 아그네스가 네온 불빛 아래서 우산을 받치고 서 있는 것을 보았다.
나는 그녀를 따라 엘도라도 호텔로 들어가서 그녀에게 월터 롤리 경의 시에 대해 짧은 강연을 늘어놓다가 그녀가 옷을 벗고 다리를 벌릴 동안 자장가를 불러주었다. 그녀는 나를 보고 미친놈이라고 했지만 내가 백 달러를 쥐어주자 나와 함께 밤을 보내자는 데 동의했다. 하지만 나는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고 새벽 네 시에는 침대에서 빠져나와 젖은 옷을 걸친 채 공항으로 가는 택시를 잡아탔다. 아침 열 시에 나는 다시 뉴욕으로 돌아와 있었다. 삼십이 페이지까지 읽었습니다. 고맙습니다.